자, 제 환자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 여러 차례 수술을 받고 저를 찾아오신 분입니다. 수술 전 사진, 수술 후 사진인데요. 지금 뭐가 다를까요? 저는 지금 쌍꺼풀 재수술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될지 그런 디테일한 부분, 정말 타병원에서 누구도 얘기해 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분의 문제는요, 눈 앞쪽이 기울고 눈이 삼각형이고 그러면서 눈 앞쪽 라인이 더 두껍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수술한 다음에 지금 많이 붓고 불과 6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보시면 이렇게 둥근 눈매, 둥근 눈으로 교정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쌍꺼풀 재수술은 쌍꺼풀 수술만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눈매 자체, 눈 틀 자체를 적합하게 미적으로 맞게 교정을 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즉 앞쪽이 두껍다? 그럼 앞쪽을 얇게 하면 될 거 아닌가? 그런 기본적인 그런 어떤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추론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앞쪽 라인이 두꺼운 이유는요, 눈 자체가 꺾여서 주저앉았기 때문입니다. 즉 눈이 삼각형인데요. 더 쉽게 또 얘기하면 앞쪽이 기운 것인데요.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 부분은요, 눈 앞쪽 부분은 눈 뜨는 근막이 손상을 받아도 잘 받는 부위입니다. 가운데는 지금 찝혀 올라갔는데 양쪽이 꺾인 것이거든요. 즉 눈이 짧아진 상태죠. 즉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눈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찌그러진 상태입니다. 과정을 하자면 그런 건데요. 그거를 파악하고 고칠 수 있어야지 쌍꺼풀 재수술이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눈이 많이 부어 있지만 이렇게 둥근 눈매로 교정하면 눈이 좌우폭이 길고 또 눈동자가 초롱초롱하고 누가 봐도 적합한 눈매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본인의 얼굴에 맞는 선글라스를 고르지 않습니까? 아, 내 눈은 뭐 어떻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기니까 뭐 긴 선글라스가 어울린다든가, 아니면 좀 이렇게 둥근형의 그런 안경을 고른다든가. 그렇지만 눈은 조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개 본인 환자분들이 오셔갖고 저한테 상담을 할 때 제가 설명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눈이 예쁘다 얘기하면 본인의 얼굴에 맞는 예쁜 눈이 있는 것이 아닌가, 얼굴에 맞는 걸로 해주셔야죠. 이렇게 이제 오히려 저한테 조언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맞습니다. 자기 얼굴에 맞는 눈이 있고 본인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 예를 들자면 뭐 유명 연예인 사진을 가져와서 저는 이런 눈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충분히 참고해서 수술이 가능합니다만, 선글라스하고 다른 점은요, 눈하고 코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눈을 전문적으로 오랫동안 수술을 하고 있지만 자기 얼굴에 맞는 눈도 있지만 예쁜 눈은 누구한테도 어울린다. 저는 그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꺾인 눈, 오늘 보신 사례는요, 눈이 꺾인 것을 둥글게 펴서 앞쪽부터 얇게, 즉 앞쪽이 두꺼운 원인은 눈이 기울어서 그렇습니다. 이 기운 걸 펴줘야지 시작부터 얇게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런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